반갑습니다. 천천히 드래곤 마스터가 되고 있는 견습생 후라고 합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 구독자가 영상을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한 지 한 달도 채 안 돼서 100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를 전달하고자 이벤트를 조그맣게 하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나올 예정이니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피딩을 하면서 간단하게 앞으로의 계획, 나름 그런 것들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선 구독자 100명, 정말 감사드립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100명을 목표로 하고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한 거였는데 벌써 100명이 되고 이제 목표가 300명입니다. 300명. 100명까지 찍게 도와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영상이 30프레임으로, 평소에는 30프레임으로 찍히다가 지금은 24프레임으로 찍히고 있거든요. 살짝 부드러워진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살짝 느껴지실 겁니다. 앞으로 올라갈 영상들도 이런 느낌으로 살짝 바뀐다는 점. 이 아이는 영상 끝나고 제가 따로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안 먹어요. 이 아이도 안 먹어. 잘 안 먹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 중인 컨텐츠가 펫테일게코 입문하시려는 분들에게 morph라는 게 좀 어려우실 거예요. 막 뭐가 있고 뭐가 있고 특징을 막 제대로 모르겠는 아이들도 있고, 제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이제 morph를 하나하나 컨텐츠를 삼아서 이 morph는 어떤 morph다, 무슨 특징이 있고 뭐가 있다 라는 식의 드래곤 도감이란 컨텐츠를 생각하고 있어요. 원래 그 컨텐츠를 먼저 찍어서 올릴 예정이었는데 구독자 100명이 돼가지고 급하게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몽고야 안돼! 오늘의 몽고는 없습니다.
몽구를 드려야겠습니다. 예, 몽구를 여기 드렸습니다. 몽구야, 몽구야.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 앞으로의 계획이라고 하면은, 예, 그냥 꾸준히 영상 올리고 구독자분들이랑 소통하고, 그게 지금, 예, 계획입니다. 이놈아, 비켜봐라. 이 아이는 어느새부턴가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주는 건 안 받아 먹어요.
Nope. Nope.
지금 기획 중인 이벤트가 펫테일게코 베이비 하나이를 분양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저희 지역까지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아주 아주 소량의 금액만 받고 드리려고 하고요. 거리가 너무 멀다 싶으신 분들은 고택으로 고택비만 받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별건 없고요. 당연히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제 영상을 처음 보시게 된 계기, 그것만 써주시면 됩니다. 아, 메일 주소하고요. 예, 메일 주소 안 적으시면 제가 안 뽑을 거예요. 그리고 이벤트 날짜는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때까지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이벤트를 가게 될 개체는 여기 있습니다. 요 위에도 있습니다. 총 두 분을 뽑을 거고요. 노멀이 될지 화이트아웃이 될지는 저도 몰라요. 그래도 펫테일게코는 그냥 귀여우니까 네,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몽구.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햇으로 줄루가 있어서 이세에 줄루를 보실 수 있어요. 짝만 잘 맞춰주신다면. 아무튼 네, 요 아이만 피딩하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독자 100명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계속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로 궁금하신 점이나 영상으로 올라왔으면 싶다 하는 컨텐츠 같은 거, 네, 그런 점은 댓글이나 이제 댓글에 쓰여질 제 카카오톡 오픈 톡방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1대1 톡방이라서 전에 어떤 분이 한번 해주셨는데 제가 늦게 봐가지고 답장을 안 한다 생각하신 건지 대화방을 지우셨더라고요. 허허. 아무튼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이벤트 참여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몽구야 인사. 몽구 인사. 빠이빠이.